시편 백오 편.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드려라. 그 이름 부르며 기도하여라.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그분이 행하신 일을 알려라. 그분 위해 노래하여라. 힘차게 찬양하여라. 그분의 기적들을 음악에 실어라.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그 거룩하신 이름의 할렐루야로 경의를 표하여라. 행복하게 살아라. 눈을 열어 하나님을 찾고 주님의 일을 주목하여라. 그분 임재의 징후들을 주시하여라. 그분께서 행하신 세상의 놀라운 일들, 많은 기적과 친히 내리신 판결들을 기억하여라. 그분의 종 아브라함의 자손들아, 오, 그분께서 택하신 야곱의 자녀들아. 그분은 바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 친히 맺으신 언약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니 천대에 이르도록 한결같이 그 약속 지키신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이삭에게 하신 맹세, 야곱에게 세우신 법도, 이스라엘과 맺으신 영원한 언약. 그 내용은 이러하다. 내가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이 산지는 내가 너희에게 물려주는 유산이다. 그들이 보잘것없는 무리 한 줌에 불과한 나그네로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떠돌며 정처 없이 헤맬 때 주께서 아무도 그들을 학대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손대지 말라 왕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기름 부은 이들을 건드리지 말고 내 예언자들의 머리카락 한 올도 다치게 하지 마라. 이후 그분께서 땅에 기근을 불러들이시고 마지막 밀 이삭까지 꺾으셨다. 그러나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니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었다. 사람들이 무자비한 족쇄를 그의 발목에 채우고 쇠틀을 그의 목에 채웠다. 그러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침내 바로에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확증해 주셨다. 왕을 보내어 그를 석방시키시니 바로가 요셉을 자유의 몸이 되게 하였다. 바로는 요셉을 왕궁의 책임자로 임명하고 모든 국무를 맡겼다. 신하들을 직접 가르치게 하고 왕의 고문들을 훈련시켜 지혜를 얻게 했다. 그때 이스라엘이 이집트로 들어가고 야곱이 함의 땅으로 이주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많은 아기들을 허락하시니 이내 그들의 수가 불어나 그 대적들을 불안하게 했다. 주께서 이집트 사람들이 그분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니 그들이 하나님의 종들을 학대하고 기만했다. 그때 주께서 자기 종 모세와 친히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두 사람은 저 영적 황무지에서 이적들을, 함의 땅에서 기적들을 일으켰다. 하나님께서 어둠 하고 말씀하시자 세상이 어두워졌고 이집트 사람들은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그분께서 그들의 물을 모두 피로 바꾸시니 그들의 물고기가 다 죽었다. 개구리 떼가 온 땅에 들끓게 하시고 왕의 침실에까지 뛰어들게 하셨다. 주께서 말씀하시자 파리떼가 모여들었고 이가 온 땅을 덮쳤다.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고 번개로 저들의 땅을 치시니 그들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가 모두 상하고 그들의 숲에 있는 나무들이 산산조각 났다. 말씀 한마디로 메뚜기 떼를 불러들이시니 수백만 마리 메뚜기 군대가 몰려와 온 나라의 풀이란 풀은 모조리 먹어치우고 땅의 산물을 말끔히 해치웠다. 주께서 그 땅의 모든 맏아들, 그들의 첫 소생들을 치셨다. 이스라엘은 전리품을 가득 안고 그 땅을 나왔다. 주님의 지파 가운데 어느 누구도 비틀거리지 않았다. 이집트 사람들은 그들을 죽을 만치 두려워한 나머지 그들이 떠나는 것을 기뻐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을 펼쳐 그들을 시원하게 해주셨고 밤에는 불로 그들의 길을 밝혀주셨다. 그들이 기도하자 메추라기를 몰아다 주시고 하늘의 빵으로 그들을 배부르게 먹이셨다. 반석을 열어서 물을 흘려보내시니 사막에 강물이 흐르듯 생수가 쏟아졌다. 이 모두가 주께서 자신의 언약, 그분의 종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다. 이것을 기억하여라. 주께서 그분의 백성을 이끌어내시고 기뻐 노래하게 하셨다. 친히 택하신 백성이 심장이 터지도록 노래하며 행진했다. 그들이 들어간 땅을 선물로 주시고 민족들의 부를 그들이 거머쥐게 하셨으니 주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그들이 행하고 직접 주신 그분의 법도를 따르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할렐루야.